인내와 절제를 가르쳐 주었네.
마이크 테스트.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니 오늘의 실패쯤이야.
아, 마이크 테스트.
잊어버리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자, 반갑습니다. 즐건파생꾼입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일, 옵션 만기일이자 수능일인데요. 한 시간 늦게 마감이 되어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풋에 두 번 들어가서 두 번 다 물려서 손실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때 시간이 한 열한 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일찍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어, 이런 날 제가 손해를 더 크게 본 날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시장을 끝까지 지켜본다는 생각으로 보기는 봤습니다만, 음, 콜이 굉장히 유리한 것은 확실한데 또 마감 직전 되니까 또 꼭 그렇지는 않네, 그죠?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저렇게 퉁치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정도로 마무리된 것 같아요. 십일월 달에 매매를 거의 잘 못하고 있는데 두 번째 주 같은 경우에는 제 경험상 손해를 본 날이 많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좀 낌새가 좀 이상했고, 화요일날 소액이지만 손실로 마감했고, 어제 조금 매매를 잠깐 했고, 오늘 또 아침에 잠깐 한 십만 원 정도까지 수익 나다가 바로 그냥 물려버리더라고요. 나서 예, 풋이 한 이백 틱 정도 갑자기 내리다가 어, 열 틱 올라가고 또 오십 틱 떨어지고 또 다섯 틱, 열 틱 올라가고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막판에 되니까 어떻습니까? 막판에 되니까 또 풋이 살아난다, 그죠? 참 골치 아프지, 그죠? 차라리 어, 이럴 거면은 계속 죽이면 괜찮은데 어, 살려주는 것도 아니고 죽이는 것도 아니고 정말 애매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선물이. 음, 또 지금 막판 되니까 또 결국은 콜을 그냥 박살내고 풋 또 왜 이러노, 또 몇 분, 일 분도 안 남았는데 뭐 해먹겠다는 얘기지, 그죠? 동시호가에 해먹겠다는 얘기인데, 야, 순식간에 이십 원짜리를 삼십 원짜리 순식간에 오십 원 가버리네.
마감 시간 그것도 일 분도 안 가놓고 이십 초 안 가놓고 지금 이러고 앉아있다. 대단하다, 그죠? 오, 거래량도 많이 터지는데요. 지금 스몰 지수로 봤을 때는 얘는 깡통인데 이거를 쳐올린다고? 왜? 와, 얘는 순식간에 지금 보시면 <laughs> 와, 진짜 어이가 없다, 그죠? 아, 진짜 스몰 지수 지 콩만하게 지금 움직였는데 콜은 순식간에 그냥 폭락해버리고 풋은 순식간에 폭등해버리고. 풋이 왜 폭등했을까? 얘도 지금 같이 올랐다, 그죠? 사 원짜리. 얘는 대체 오를 이유가 없잖아. 이 원짜리가 갑자기 오 원, 사 원, 오 원 왔는데 얘는 진짜 올라갈 이유가 없는데 얘는 같이 올라갔어요, 그죠? 어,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그죠? 그러면 뭔 짓거리를 하겠다는 얘기죠. 근데 뭐 이런 거는 동시호가에서 장난질을 치더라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지, 그죠? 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야, 갑자기 뭐 오백팔십일이 왜 나와? 동시호가에도 장난질을 치고 있네. 적당히 좀 했으면 좋겠다. 스몰 동시호가에 지금 장난질을 좀 치고 있네요. 포스코 홀딩스가 하한가라고? 근데 미포조선도 하한가. 뭐 이거는 장난질이기 때문에 뭐 별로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오전에 삼성전자를 가지고 아침부터 장난질을 쳐가지고 쳐올렸고, 또 막판에도 또 삼성전자를 쳐올려 가지고 어, 장난질을 좀 치고, 삼성전자 지금 십만 원대에서 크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오지도 못하고 장난질 엄청나게 치고 있다. 근데 갑자기 얘가 왜 이렇게 움직이지? 야, 선물 하나밖에 못 잡네. 이천만 원인데 선물이 한 개밖에 안 되네요. 야, 미쳤다. 갑자기 왜 이러노. 장난질, 장난질도 정도 꽂혀야지. 막판에 지금 콜이 갑자기, 풋이 갑자기 막 급등하고, 그죠? 콜이 갑자기 급락을 하고, 뭐 크게 의미는 둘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아, 얘도 지금 순식간에 백삼십 원에서 칠십 원까지 반토막 나버렸네.
이게 오백구십이니까 사실 이게 정상이지, 그죠? 이게 정상입니다. 오백구십이 백이십 원, 백삼십 원 하면 안 되겠죠. 근데 막판에 마감 가격이 오백구십 점 구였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는데 갑자기 마감 직전에 이상한 분위기가 좀 만들어졌고, 동시호가에서 지금 장난질 엄청나게 치고 있고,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크게 의미가 없는데 재미는 없는 장이지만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 좀 재미가 없는 장이에요. 특히나 십일월 달은, 어, 중순하고 마지막 주, 마지막 주 화요일 정도 제가, 어, 반복적으로 손실을 낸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 왜 손실을 받느냐 저도 모르겠어요. 그죠? 근데 그 이유를 사실 이번 주는, 어, 그럴 거라고 예비를 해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크게 안 했거든요. 그래서 좀 거리를 두고 크게 매매를 안 했는데, 그래도 시장은 제가 화요일 날 빼고는 계속 지켜봤는데 왜 손해를 보는지를 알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적게 날린 거지, 그죠? 예, 적게 날린 거고, 어, 뭐 이 정도 날린 것 가지고는 손해봤다라고 말하기 좀 어렵, 어려울 정도로 적게 날리긴 했습니다만, 보통 같으면은 오늘 한 삼백 정도 날려먹는 게, 어, 그냥 보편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백 날려야 되는데 안 날렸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번 느낌? 왜냐 그러면 매매를 오래 하다 보면 돈을 날려야 될 때는 날려야 돼요. 그래야지, 어, 또 신경질 나고 열받고 화나고 해서 또 수익을 낼 때도 수익을 내거든요. 근데 어려운 장은 어, 십일월 달 쳐도 하루 이틀 빼고는 어려운 장이 없어요. 나머지는 돈을 잘 벌든 또는 그렇게 어려운 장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날려야 될 때는 날려줘야 나머지 날짜들이 좀 열받아서 좀 더 잘 벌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즘 장은 사실 좀 새로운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처음 보는 장이다 보니까, 어, 돈 날리고 나서 굉장히 큰 후회를 하는 것보다는 좀 적게 벌고 손실 없이 보내자 하는 게 지금 저희 생각이고, 이 생각을 제가 이 시장에서 뭔가 깨달을 때까지는 좀 조심할 생각이거든요. 제가 이십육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아직까지 살아남은 이유 중에 하나죠. 뭐 돈이야 뭐 어찌어찌 하면은 생활비 정도는 안 벌겠습니까?
생활비 정도만 벌고 버티면, 더 많이 벌면 좋고요. 더 벌면 좋고 못 벌어도 관계가 없고, 그래서, 어, 버티는 전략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뭐 어차피 제가 직장 생활을 한다고 해서 한 달에 저한테 오백, 육백 줄 건 아니잖아요. 제가 당장 직장을 가도 많이 받으면 이삼백 정도겠지, 그죠? 그래서 옵션으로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벌어주면 생활비 나오고, 그럼 제 돈 안 까먹고 생활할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까지 지금까지, 어, 오랜 시간을 많이 버텨왔거든요. 근데 특히나 지금처럼 시장이 선물지수가 뭐 오백구십 대 참 낯설다, 그죠? 어, 이런 시장에서는, 어, 무리수를 둬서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또, 어, 시장이 핸들링 자체가 위아래 이십 포인트까지 움직이는 시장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제부터 시작해서 위아래 변동성이 십 포인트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백 대, 선물 이백 대, 삼백 대가 사 퍼센트였으니까 지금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면 맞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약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지, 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어, 변동성이 좀 줄어들고 있다. 확실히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다. 변동성이 줄어들면은 양압도 같이 줄겠지, 그죠? 음, 그래서 양압이 서서히 줄면서 이제 정상적인 시장으로, 어, 현재 지수에서 정상적인 시장으로 돌아가는 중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초기에 손해를 보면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어, 가능하면 손실 없이 스쳐 지나가는 거 괜찮지, 그죠? 뭐 어차피 뭐 사십만 원 날려봐도 조금만 시장이 괜찮으면 만기날 백만 원 정도는 버니까 크게 뭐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매를 해야 되니까 매매를 하다가, 어, 매매가 실패해서 손실이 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능하면 손해를 보고 싶지 않지만 어차피 매매라는 것은 수익과 손실을 더한 말이 매매니까요. 어, 운이 좋으면 많이 벌 수도 있고 운이 나빠도 적당히 벌 수가 있는데, 어, 오늘처럼 한 번, 두 번 들어갔는데 그 한 번이 손실로 마무리돼 버리면, 어, 그 뒤는 이제 매매하기도 힘들어지고, 그죠? 그러니까 오늘 풋이 그랬습니다. 잡으려고 할 때는 계속 잘 올라가더라고요. 예, 잡으려고 하니까 잘 올라가. 그래서 못 잡고 있었는데 이제 잡아야 되겠다 싶어 잡으니까 그때부터 막 엄청나게 폭락해 버리더라고요, 순간적으로. 그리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동안 막 애를 먹이는 거죠, 그죠? 애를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닌갑다 하고 손절하고 딱 나니까 그때부터 또 한 시간 정도를 풋이 잘 움직여요. 팔고 나니까.
그래서 또 잡아야 되나 싶어 잡으니까 또 그때부터 떨어지면서 엄청나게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닌, 아닌 거 맞네 생각하고 버리니까 그때부터 풋이 두 배 올라가고 세 배 올라가고 왔다 갔다 폭등 해버린다, 그죠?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풋에서 손실 났다고 해서 콜로 복구하겠다고 들어가 가지고 콜에서 또, 또 쳐맞고, 그죠? 오늘은 그랬거든요. 음, 풋에 수익, 손실 났다고 콜 들어갔으면은 콜에서 수익 나는 게 아니라 콜에서 또 쳐맞았겠지, 그죠? 또 쳐맞고 또 팔고 나니까 또 급등하고 또 잡으니까 쳐맞고 팔고 나니까 급등하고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잡으면 지금 막판처럼 이렇게 뜬금없이, 그죠? 뜬금없이 폭락해 버립니다. 이렇게 되고요. 걸리면 그냥 작살나지, 그죠? 이런 거, 그죠? 자, 마감 직전인데 지금 시간이 지금 이거 이렇게 마감하네요. 왜 이런지, 어, 야, 미쳤다, 그죠? 야, 미쳤다, 그죠? 그 의도적이네요, 완전히 메이저들이. 동시호가에 확 밀어버렸어요, 지금 선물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밀어버렸어요. 오백구십 점 구에서 오팔팔로 끝났네. 오팔팔은 여러분들 잘 아는 서울의 유명한 곳이지, 그죠? 어, 근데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풋 대박을 만들어 놨어요, 지금요. 풋, 풋 대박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풋 죽이다가 그렇게 끝이 나야 그 다음날 제가 아, 풋이 아닌갑다 생각할 건데 막판에 또 뜬금없이 풋을 크게 줘버리면 내일 또 물리겠지, 그죠? 계속 물리게 만드는 거죠. 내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또 내일 아침에 풋이 왔다 갔다 하다가 열한 시부터 또 오후까지 또 풋 박살내고 또 마감 직전 돼서 또 풋 살려주고 이렇게 움직일 건데 지금 일단 풋 대박 나버렸습니다. 지금 이거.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걸, 그죠? 아, 동시호가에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네. 왜? 대체 왜? 갑자기 왜? 결제 때문이지, 그죠? 결제 때문에 이렇게 밀어버린 건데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그걸 뭐 미리 알았으면 대응하면 되는데 미리 알 수가 없으니까 대응할 수가 없다, 그죠? 전반적으로 동시호가에 현대건설도 음, 현대건설은 아니네, 그죠? 조금 내리고 마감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가 동시호가에 한 이 점 오 포인트 밀리면서 지금 풋대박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있다, 그죠? 이 막판에 막 갑자기 급락시킬 때는 이유가 있다. 지금 풋 잡은 사람들 지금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났는 것 같은데 마감되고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이가 없다, 그죠? 풋을 개박살, 콜을 개박살 내버렸네, 지금. 동시호가의 콜을 깡통 만들어 버렸어. 얘 깡통 됐습니다. 이백구십 깡통 돼버렸어. 얘 깡통 되는 거는 뭐 이해를 한다지만 얘 깡통은 진짜 어이가 없다, 그죠? 진짜 어이가 없는. 하루 종일 이거 뭐 이백 원, 백 원, 이백 원에서 놀았는데 동시호가에 그냥 깡통 만들 이백육십 원까지 갔다가 깡통 만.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게 지금 오백구십 풋이거든요. 오백구십 풋은 어, 백삼십오 원 결제됐습니다. 지금 이거 막판에 삼십 원 하다가 지금 육십 원까지 올랐는데 이게 백삼십오 원 결제니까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올랐고, 얘는 깡통 됐습니다. 그죠? 얘는 깡통. 오팔칠 풋은 깡통이고, 콜이 좀 놀라운 게 콜이 막, 막판까지 이백 원 했던 지금 어, 오구공 깡통 돼버렸어요. 깡통. 그리고 하루 종일 오백 원대 놀고 있던 어, 오팔칠 점 오, 오팔칠 점 오 풋도 백십오 원 결제네, 그죠? 이것도 토막 나버렸어. 한 육십 퍼센트 날라가 버렸네, 그죠? 육십 퍼센트 동시호가 육십 퍼센트 날라가 버렸고, 얘 잡은 사람들은 깡통 돼버렸고, 얘 잡은 사람만 지금 한 이백 퍼센트 가깝게 막판에 수익. 그러니까 이렇게 막판에 이렇게 쭉 쳐릴 때는 얘네들이 동시호가에서 장난질 치겠다는 얘기겠지, 그죠? 예, 그만큼 오늘 풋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았는데 막판에 메이저들이 콜이 아니고 풋에 몰려 있었던 것 같네요. 보니까 참 대단하다, 그죠? 예, 정말 하루 종일 풋 때문에 고-, 골치가 아팠는데 동시호가에서 딱 주고 끝내버리네. 자, 이렇게 해서 수능일이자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요. 어, 오늘 이번 주 별 소득도 없이 뭐 어차피 크게 손해보는 적이 많은 십일월 달 두 번째 주였기 때문에 어차피 버리는 달이긴 했지만 그래도 내심 한 이백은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오늘 아침만 해도 어, 백오십만 벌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 아침에 장난질 오만상 치는 거 보고 어, 오늘은 걸러먹었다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큰 손실은 아니고 어, 하루 정도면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작은 손실 정도로 마무리가 됐고요. 시장이 어려울 때는 피하는 게 최선입니다. 제 경험상 시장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어려울 때는 피하는 게 최선이고, 지금은 음, 선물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제가 요즘 계속 좀 하고 있긴 합니다만, 선물을 만약에 할 경우에는 저의 철학이 뭐냐, 선자 들어가는 건 하는 게 아니라 그랬지, 그죠? 제가 주식을 좀 잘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선물은 안 해요. 왜 안 하느냐? 걔는 이길 가능성이 없어요. 옵션도 이길 가능, 옵션 뭐 오늘 손실 났다 그래도 이번 달 아직까지 수익이거든요. 그리고 뭐 사십만 원 정도야 뭐 조금만 장 괜찮으면은 하루만 해도 충분히 복구하고도 남을 정도니까 이거는 손실이하기 좀 그런데, 옵션은 음 그래도 어 월 수익으로 보면 십 년을 놓고 보든 이십 년을 놓고 보든 월 수익으로 보면 수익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요. 연간으로 봐도 수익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월등히 높고, 그리고 제가 수십 년 동안 또 그렇게 해왔고, 근데 선물은 음 수익 날 때는 제 경험상 한 일, 이십만 원, 이삼십만 원 정도 날릴 때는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어 말도 안 되게 날려버리고요. 먹을 때는 찔끔 먹고 날릴 때는 크게 날리고, 이런 경험들이 있어서, 물론 지금 선물하시는 분들하고는 다른 경험이지, 그죠? 지금 선물하시는 분들은 어 대부분 개기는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좀 물려도 개겨버리고, 그죠? 뭐 이런 매매 하시니까 또 물렸다가도 수익이 나고, 요즘은 또 올라가는 거죠. 시장이 올라가는 장이니까 물렸다가도 금방 수익이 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선물 상방 매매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시장은 맞습니다. 어, 언제 시장이 바뀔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당분간은 계속 그렇게 흘러가겠죠. 그래서 지금은 선물 상방으로 봐야 되는데, 사실 제가 상방으로 볼 것 같으면 선물을 할 게 아니라 콜을 보는 게 맞지, 그죠? 그냥 풋은 없다고 생각하고 버려버리고 콜만 볼 경우에 지금보다 훨씬 나은 성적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왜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느냐? 어, 끄트머리가 왔기 때문입니다. 미국장도 계속 올라가니까 우리 장도 계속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뭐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뭐 만약에 제가 콜을 잡을 것, 잡을 것 같았으면 진작에 잡았어야 되지, 그죠? 어, 진작에 잡아서 수익을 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만약에 콜이 어느 날 무너졌을 때 내가 수익 났는 거를 좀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콜 쪽으로는 지금까지 수익을 거의 못 내고, 어, 수익 내는 케이스는 풋 아니면 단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지금 콜 잡아서 만약에 손실이 나버리면, 어, 약간 멘탈 붕괴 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자신 있는 거, 제가 잘하는 게 딱 한 가지 있잖아요. 기다리는 거. 시장은 이렇게 도나 저렇게 도나 반드시 제자리 돌아가더라는 얘기죠. 그러면 기다리면 되는 거지, 그죠? 예, 뭐 하루하루 좀 막상 좀 지겹게 느껴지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 어차피 제가 주식 일 년 하고 말 것도 아니고 앞으로 이십 년 정도를 더 해야 되는데, 이십 년 할 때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바람도 불고 태풍도 맞고 다치기도 하고 또, 어, 즐거운 일만 있지 않겠지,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시장과 거리를 두면서, 거리를 둔다고 해서 멀리하는 게 아니고요. 원래 시장은 거리를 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시장에 너무 붙어 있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거리를 좀 두는 편인데, 어, 평소에 제가 거리 두는 것보다는 좀 더 거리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밤에도 잘 안 봅니다, 얘들. 옛날에는 밤에도 한 서너 시간 봤는데 요즘은 밤에도 한 삼십 분? 미국장이 어떻게 움직이나 잠깐 보는 정도밖에 안 하고 말거든요. 어, 그만큼 시장이, 어, 이 풋맨들, 특히 하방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약간 불리한 시장이기도 합니다. 어, 뭐 항상 뭐 하방이 불리했던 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칠 대 삼, 예, 유리한 게 칠이었고 불리한 게 삼이었기 때문에 저는 베팅을 칠에다 하는 거지, 그죠? 예, 칠에다가 항상 안 좋았던 시절이 많기 때문에 안 좋았던 시절이 반드시 돌아올 거라 보고, 어, 매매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어쨌든 매매는 해야 되니까 수익도 날 수 있고 손실도 날 수 있고 지금 시장은 좀 혼란스럽다고 어, 느껴집니다. 자, 오늘, 어, 뭐 몇십만 원 벌고 마감을 하나, 몇십만 원 날리고 마감 하나 크게 수익 날 것도 아니었고 크게 손실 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 나가서 산책 좀 하면서 어, 스트레스 받았던 스트레스를 좀 풀고요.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돈 날리고 맛있는 거 사 먹는다. 근데 사십만 원 날린 가지고 날린다 하면 안 되겠지, 그죠? 한 이백 원 날려야지. 오늘은 그냥 이백 좀 날리면, 어, 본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만큼 시장이, 어, 손해를 보기 만들어 놓은 시장. 물론 뭐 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처럼 풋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늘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보였기 때문에, 어, 그래도 선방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나가셔가지고 좋은 거 보시고 그리고 행복한 생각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끝.